자, 오늘 영상은 업데이트 소식인데요. 바로 filmic pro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와이드 렌즈가 이렇게 이제 적용이 돼요. 한 번 더 이제 filmic pro가 업데이트가 돼야 되는데 저때 시연 때 봤던 멀티 앵글이 아직은 지원이 안 돼요. 자, 일단 아이폰으로 찍는 하늘의 풍경, 그리고 저의 어떤 모습. 색보정을 아마 할 텐데 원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원본! 여기 지금 filmic pro의 S-Log가 아니군요. 로그. 무슨 로그라고 하지? 까먹었네. 브이로그? 네. 아무튼 지금 filmic pro로 지금 찍고 있고요. 그리고 다시 색깔을 보정을 해볼게요. 얍! 네, 이제 또 색보정이 됐네요. 자, 하늘 보면은 뭐 구름이나 이런 것들이 다 그냥 기가 막히게 살아있죠. 정말 아유, 오늘 경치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찍고 있는데 filmic pro가 이제 업데이트가 되게 되면은 멀티 앵글로 골라서 쓸 수가 있고, 또 화면이 또 두 가지로 또 찍힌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인터뷰를 만약에 한다고 치면은 전면이랑 후면이랑 같이 쓸 수 있는데 아직은 뭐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색보정도 그냥 폰으로 다 해버릴 거거든요. 말 그대로 영화 같은 느낌의 느낌적인 느낌, 그런 것들도 다 이제 아이폰으로 가능하다라고 보여줄 수가 있겠네요. 광각 카메라를 쓰니까 진짜 다른 카메라 별로 생각이 안 들고, 요걸로만 갖고도 뭐 충분히 좋은 영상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한다. 뭐 그렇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얍! 여기는 이제 로켓 펀치가 사는 근처인데요. 자, 렌즈를 이렇게 줌을 또 당겨 보면은 이렇게 또 가죠. 자, one take filmic pro 업데이트 소식 리뷰를 전하고 있네요. 와우. 열려라! 자, 이렇게 열렸고요. 또 갈 길을 가봐야겠네요. 어디 보자. 자, 렌즈를 한번 또 바꿔볼게요. 자, 이번에는 와이드 렌즈를 지금 또 바꿨습니다. 아까는 슈퍼 와이드고요. 지금은 그냥 와이드. 자, 노출값도 지금 맞춰보고 이렇게 노출도 재조정을 했고요. <laughs> 자, 이 filmic pro가 좋은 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24프레임에 4K extreme 모드라면은 150MB 정도로 압축률이 돼요. 그래서 화질도 괜찮고 칼라도 잘 먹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쓰는 카메라 뭐 일반 나온 똑딱이보다 뭐 거기에 비슷한 성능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웃 포커스 이런 것도 좀 잘 되는데 한번 또 보여드려야겠죠? 자, 렌즈 한번 또 바꿔볼게요.
자, 지금은 또 텔레 렌즈로 바꿨는데 요게 또 이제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이렇게 또 아웃 포커싱이 또 돼요. 이런 식으로 쓱 이렇게 아웃 포커싱이 가까이 갈수록 앞에 있는 것들은 잘 나오고 뒤에는 저렇게 또 안 보이죠, 포커스가. 자, 노출을 또 맞춰봐야겠네요. 지금 약간 과노출인데 이것도 설정을 포커스는 여기다가 맞추고 노출은 뒤쪽에다가 맞춰보고 있습니다. Filmic Pro가 진짜 영화 현장에서도 많이 쓰는데 예전에 아이폰 가지고 영화 찍을 때 뭐 다른 앱보다 가장 이 앱을 많이 썼어요. 자, 이제 또 줌이 이렇게 어떤 어머님의 뒷모습을 이렇게 쓱 하는데 줌이 더 들어가죠? 자, 줌이 더 들어가고 줌을 또 아웃하고, 자체 내에서 아예 슈퍼 와이드까지는 안 되는데 요 정도까지는 어쨌든 줌이 됐다가 안 됐다가 이 상태입니다. 자, 이제는 셀피로 한번 찍고 있는데 뒤에 구름이 안 나오죠? 자, 구름을 나오게 하려면 우후, 날씨가 아주 오늘 좋네요. 구름도 보이고 셀피도 먹고 웬만큼은 다 되지 않나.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지금 filmic pro 가지고 아이폰 프로를 썼을 때 요 정도 색보정에 요 정도 성능을 발휘하다 볼 수가 있겠네요. 짐벌 쓰면은 좀 더 여러분들이 다이나믹한 영상들 만들 수 있어요. 지금 저는 handheld로 찍고 있는데 슈퍼 와이드 광각 렌즈는 OIS가 없죠. 근데 중간 단계 이마가 그냥 홀랑 벗겨지네요. 나인부 타고 가니까. 네. 아무튼 업데이트 소식이 있는데 지금 최종 업데이트는 역시나 multicam이 지원되는 그런 것까지를 지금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filmic pro 또 업데이트가 되면 여러분께 소식 알려드리고요. 아무튼 저는 그러면 또 정면을 찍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Filmic Pro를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은 저렇게 지금 나오는 화이트 밸런스 값도 여러분 조절할 수가 있고요. 색온도부터 natural, dynamic, flat, log V2까지 저렇게 아이폰에서 컬러를 여러가지 만질 수 있는 소스들을 제공을 합니다. 그림자와 하이라이트도 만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채도를 넣었다 뺐다 할 수도 있는데요. 생동감도 저렇게 또 왔다 갔다 하게 되면은 스마트폰으로 찍는 어떤 카메라의 가장 뭐 안정적이고 정말 필름 카메라 같은, 뭐 솔직히 뭐 거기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대로 써먹을 수 있는 저런 기능들이 있으니까 filmic pro 저 안에는 또 in-app 결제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한번 써봤으면 좋겠고, 지금 편집은 LumaFusion으로 전부 다 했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이제 폰트와 음악을 어떻게 다운로드를 받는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화면 캡처로 하면은 지금 이렇게 아이폰 카메라 찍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마이크도 iPhone11프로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지금 저 구름 안 보이죠? 노출 저렇게 해서 잠그면 되는 거니까 오늘 영상 보시면서 filmic pro 어떻게 쓰는지를 한번 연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우키였고요. 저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좋은 주말 되세요.
Oh, there is beauty to enjoy on this road, but even so, I still feel that I'm alone. I'm alone.